여호수아 이야기 27번째 시간입니다. 교회다움의 비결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가난하고 힘들 때는 성공을 목표로 뜨겁게 기도하며 노력합니다. 그러나 마침내 성공을 이루고 안정적인 삶을 얻게 되면 더 이상 추구할 목표가 사라지듯한 허무함과 권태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안정과 권태라는 틈을 비집고 죄가 들어오게 됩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가나안 정복이라는 민족적인 숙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은 마침내 쉼, 즉 안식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꿈꾸는 축복의 상태가 아닙니까? 그런데 왜 여호수아는 이 축복의 순간에 그 인생 마지막 고별 설교를 통해 이토록 절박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여호수아가 영적 지도자로서 이 쉼이 안주가 될 수 있음을, 즉 휴식이 영적인 나태가 될 수 있음을, 그리고 이 성공이 가장 큰 위기의 시작이 될 수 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얻는 것이 최종 목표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진짜 목표는 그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었습니다. 안주하려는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안주하려는 우리에게 여호수아는 교회다움의 비결, 즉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세 가지 비밀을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이것입니다. 교회다움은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첫째, 교회다움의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타협 없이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호수아는 그냥 지켜 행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크게 힘써, be very strong. 크게 힘써 지켜 행하라고 말합니다. 왜 큰 힘이 필요할까요? 위기 때에는 보통 절박함 때문에 우리를 말씀으로, 기도로 이끕니다. 하지만 평화의 때, 편안함이 우리를 말씀에서부터, 기도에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말씀을 지키기 위해 크게 힘쓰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저 적당히, 그저 그렇게 타협을 하고 있습니까? 나의 편안함, 나의 쉼 때문에 말씀의 날카로움을 무디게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더욱더 힘써서 말씀을 붙드는, 오늘 말씀처럼 크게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회다움은 관계를 지키는 것입니다. 교회다움의 비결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최우선으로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8절과 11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는 율법을 지키라, 크게 힘써서 지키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사랑하라는 관계적인 명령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말씀 준수만 강조하게 된다면 신앙은 차가운 율법주의 혹은 종교 행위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관계와 사랑이 강조되게 되면 그것은 의무라든지 율법주의가 아니라 사랑에 대한 반응이 되게 됩니다. 사랑의 열매인 것이죠. 우리는 종종 일이 잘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좋다고 착각합니다. 우리는 그러한 성공에 만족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찾는 일을 게을리 할 수도 있게 됩니다. 11절에 스스로 조심하라는 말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서 떠나 안락함이나 세상의 인정, 자기의 성취를 사랑하기가 얼마나 쉬운지를 경고하는 말입니다. 세 번째, 교회다움은 구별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교회다움의 비결은 세상과 구별됨을 단호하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기독교인들이 믿지 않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은 매우 훌륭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섞이면서 그 쾌락과 즐거움에 빠지게 되는 것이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 결과가 얼마나 끔찍할지 무섭게 경고합니다. 13절입니다. 일부분만 읽겠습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무엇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킵니까? 가나안 민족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쫓아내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떠나가시는 것이 가장 큰 심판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구별됨, 즉 거룩함을 잊고 세상의 방식을 그대로 따라가며 관용이라는 이름으로 죄를 용납할 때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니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를 유혹하는 가나안의 신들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세상과 섞여 살게 되는 그 원인은 무엇입니까? 돈, 성공, 편리함, 쾌락입니다. 교회 안에 이런 것들이 왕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함을 선택하게 될 때 세상은 교회를 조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구별됨이야말로 교회가 세상을 향해 빛을 발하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우리는 안정을 위해 타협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위해 구별됨을 선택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은 축하한다가 아니었습니다. 정신 차려라, 크게 힘써라, 스스로 조심하라 였습니다. 그들의 성공과 안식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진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베이스 캠프인 것이죠. 오늘 우리 교회가 누리는 이러한 안정과 평화는 우리가 안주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 아닙니다. 이것은 더 큰 사명, 즉 이 지역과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고 주신 사명이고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문제없는 교회, 평화로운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다움의 비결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안정적이기 때문에 더욱 크게 힘써 말씀을 붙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평화롭기에 더욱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만 홀로 사랑하고 가까이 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성공했기 때문에, 어느 위치에 올라갔기 때문에 더욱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함을 선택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